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품격과 위상으로 무장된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강력한 차음재, 이중 접합유리, 엔진 방진 설계로 정숙함을 극대화하였고요. 에어매틱 서스펜션 적용으로 노면 상태에 따라 차고와 감쇄력을 자동으로 조절해 매끄럽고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독일 브랜드 중에서도 단연 원탑. 일억 육천삼백만 원의 벤츠 S클래스 사백 long body의 기능과 성능과 감성을 이천칠백칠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세계 최고의 독일 삼 대 명차 중에 프리미엄 럭셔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기함 S클래스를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과 함께 이 열 공간이 어마어마한 사백 long body 포매틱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십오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일 년에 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으니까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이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죠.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자, 광이 이 정도입니다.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중고차기 때문에 전면부에 간신히 보-, 찾을 만한 이런 모래 튀는 적 조금씩 보이시죠? 어, 이게 답니다. 전반적으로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상태고요. 자, 헤드램프도 당연히 S클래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성능의 벤츠 전용 intelligent 엘이디 램프입니다. 어댑티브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도 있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즈가 엄청나죠. 이 디자인이 굉장히 품격 있고 고급스럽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 제 개인적이지만 지금 신형보다 이 구형 벤츠 S클래스가 훨씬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되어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어, 전방 카메라가 후진을 넣으면 여기서 이렇게 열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자, 완전 A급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오늘도 어제도 계속 비대면으로만 추-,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단점 위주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남았고요. 자, 휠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음, 좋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어, 문이 엄청 크죠? 하나도 없고요. 자, 썬팅 상태도, 어, 고급차답게 반사 필름으로, 고가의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어요. 잘 어울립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자동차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람까지 인식을 해서 이렇게 좀 나타나고 있죠. 자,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도 외관과 마찬가지로 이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 다른 차량은 무난하기만 한데 이 벤츠 S클래스는 이 콤비 조화가 굉장히 좀 우아하고, 어, 좀 고풍스럽다는 느낌이 들죠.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이 운전석, 조수석, 이 문 네 개가 다 있고요. 어, 이 수입차에서 흔하지 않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어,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통풍 시트가 뒷자리도 가, 돼 있어요. 이거 참 좋죠. 잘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그 옆으로는 고품격의 사운드 즐길 수 있는 부메스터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사용감 전혀 없죠. 자, 그 안쪽으로 보시면, 자, 조향 버튼이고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자, 램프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조절하시면 되고요. 위에 레버가 세 개가 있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좀 생소하지만 비슷해요. 위에 있는 거는 우리나라랑 똑같이 방향지시등이고요. 가운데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수동 휠, 어, 사용 잘 되고 있죠. 그 밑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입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 한번 눌러주시면 활성화가 되고요. 자, 차간거리는 돌려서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위로 올려주시면 속도가 올라가고 밑으로 내려주시면 속도가 내려갑니다. 굉장히 편리해요. 자, 시트도 보시면, 자, 벤츠 S클래스는 시트가 다릅니다. 자, 가죽은 가장 고급 가죽인 나파 가죽이고요. 이 두께가 엄청나고 폭도 넓어서 덩치가 뭐 백오십 킬로그램 되시는 분이 앉아도 굉장히 편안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착좌감도 이 벤츠 클래스는 앉아보시면은요, 다른 차랑 비교가 많이 돼요. 자, 도어도, 어, 고스트 도어죠. 문 꽉 닫지 마세요. 살짝만 걸쳐놓으면 저절로 닫히는 소프트 클로징이 기본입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자, long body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이거라도 좀 알려드려야겠네요. 너무 미세한데요. 살짝 제 눈에 보이는 건 백 퍼센트 다 말씀드릴게요. 자, 휠베이스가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아주 웅장합니다. 자, 뒷타이어 좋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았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아주 잘 돼 있죠. 자, 트렁크 윗부분에도 어, 물건 떨어져서 생긴 흔적 없습니다. 자, 리어 램프와 트렁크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고지사항 하나도 없어요, 고객님들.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입니다. 뭐 벤츠답게 고급스러움은 없어요. 근데 힘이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고급스럽게 열리는 거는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탑인 거 아시죠? 자, S클래스답게 굉장히 넓고요. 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꽝하고 닫힙니다, 이거. 어이구, 이렇게 꽝하고 닫혀요. 힘이 좋죠. 자, 나는 사륜구동을 탑재하고 있어. 포매틱 배지를 달고 있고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아주 가까이서 구석구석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어, 제가 놓치는 부분 있으면 같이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자, 썬팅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끗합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이게 long body라 도어 하나만 체크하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립니다. 자, 뭐 당연히 어, 수입차 중에서도 S클래스잖아요. 옆에 있는 차가 문을 열면서 부딪힐 일이 없죠. 문콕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자, 휠도 네 짝 다 A급이고 여기만 이렇게 자세히 보여주세요. 한 오 센티미터 앞에서 보면 요 정도의 사용감.
어, 우리 고객님들 저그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미세하게 억지로 찾아봐 볼 만한 이런 상처들까지 다 말씀드린 게 이 정도예요. 지금 외관 깨끗한 거, 이것도 굉장히 좀 장점이지만 빙산의 일각입니다. 실내 들어가면 또 어마어마한 기능과 어마어마한 성능들이 많이 있어요. 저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벤츠 S클래스 사백 long body 포매틱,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좋습니다. 어, 처음에 시동을 걸면 이 강한 힘이 느껴집니다. 벤츠 S클래스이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는 가솔린 차량이잖아요. 시동이 안 걸리는 것처럼 바로 조용해집니다. 이 차 지금 시동이 안 걸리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어, 요즘 고급차의 상징이죠. 자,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엘시디 클러스터입니다. 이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확인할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어, 운전하시면서 이 다양한 기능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세팅이 잘 되어 있는 그런 요소가 많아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핸들 상태도 이보다 더 고급스러울 수는 없죠. 자, 가죽과 이 하이 글로시와 메탈 콤비 조화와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왼쪽에는 이 클러스터를 조절할 수 있는, 어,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이렇게 클러스터와 일체형으로 보이는 게 아주 고급스럽죠. 자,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벤츠답게 아이티에 굉장히 강하죠. 자동차 기능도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죠. 자, 차량의 기능은 차량의 기능 들어가서, 어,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우리 고객님들 스타일에 맞게끔 이 그래픽이 너무 예쁘죠. 어, 잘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능들도 좋은 게 많습니다. 자, 차량뿐만 아니라, 자, 시트 설정 들어가시면 시트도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이 부위별로 뭐 등, 허리, 어깨, 어, 팔걸이까지 이렇게 히팅이 되거든요.
어, 우리 고객님들 스타일에 맞게끔 이것도 설정하시면 되고요. 이 기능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하나하나 다 말, 말씀 못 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하나하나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당연히 around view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완전 full 에이치디급이죠. 어, 이렇게 top view뿐만 아니라 세부적으로도 볼 수 있는 이런 기능들도 많이 있으니까 잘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너무너무 고급스럽죠. 이 경쟁 모델인 이 벤츠 S클래스하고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하고는 확연하게 차이가 많은데, 이 벤츠 S클래스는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굉장히 곡선을 사용을 많이 해서 굉장히 우아하고 좀 세련된 이런 느낌이고요. 반대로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직선이 사용이 굉장히 많이 돼서 날카롭고 남성적인 그런 인상을 좀 심어주고 있죠. 인테리어가 너무 좋습니다. 자, 벤츠의 시그니처죠. 송풍구 네 개가 아주 세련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밑에 공조 시스템도 예쁘기도 하지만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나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도 보시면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시디 체인저가 따로 있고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 자, 어, 이 좌석에 관련된 요 메뉴들 원터치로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내비게이션, 미디어 버튼, 요 위에 버튼들은 핸들 리모컨으로 가능한 부분이라 안 만지실 거예요. 자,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디아이에스 되어져 있고요. 자, 스포츠 모드와 에코 모드로 변환하는 드라이브 모드. 자, 그 밑으로는 에어매틱 서스펜션. 요거는 에어, 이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그럴 때 쓰시는 버튼이죠. 고속 주행하실 때는 좀 차를 낮게 설정해서 타시는 게 좋고요. 평상시 도심에서는 조금 높게 해서, 어, 하부에 좀 닿지 않게 좋은 승차감으로 다닐 수 있는, 굉장히 이 승차감에 관련된 기능들이 엄청 고성능이고 메뉴도 잘 돼 있습니다. 자, 요 옆으로는 미디어의 볼륨 버튼 간단하게 돼 있는데, 요 차량 또 세계 최고의 부메스터 또 프리미엄 사운드 돼 있죠. 소리 잠깐만 들어볼게요.
닦아주시고 나의 한숨을 멈추게.
아, 이승철 콘서트장에 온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울림도 좋고요. 음, 음질이 너무 좋습니다. 자, 요 위에 부분이 컨트롤러 조정하실 때 손받침을 쓰셔도 되지만 이거 자체도 컨트롤러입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짝살짝 문질러 주시면 커서가 움직이고요. 한번 눌러주시면 딸깍 하면서 실행이 돼요. 어, 좋죠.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아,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렇게 주름도 없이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이라 주름이 원래 잘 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놓으셨고요. 이 도어에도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에도 저렇게 기능이 많습니다. 자, 벤츠는 이 실내 인테리어의 ambient light 라인도 되게 예쁜데 지금 낮이라서 이걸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쉬워요. 칼라도 굉장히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고요. 어, 여러모로 장점이 많습니다. 전면 썬팅, 수채널 블랙박스 어, 다 되어져 있고요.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쓰셔도 되고, 어, 하이패스 룸미러도 따로 장만하신 것 같아요. 원래 벤츠에선 하이패스 룸미러 안 나오거든요. 자, 그 위로는 또 썬루프 돼 있죠. 버벅임, 잡음, 튕김 체크해 볼게요. 자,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 조금 어두우니까 열어놓을게요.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 사백 long body 포매틱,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야, 뒤쪽 도어만 해도 야, 고급차가 이런 거야 딱 보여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기능도 좋은 게 많죠. 자, 이 뒷좌석도 전부 다 시트를, 어, 이렇게 전동 시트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어, 다 사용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어, 이 시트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가 오른쪽 왼쪽 다 되고요. 자, 디자인들도 너무 좋죠. 자, 위쪽에 자, 선 블라인드도 이렇게 전동으로 뭐 벤츠 S클래스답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ambient light가 곳곳에 너무 예쁘죠. 어, 좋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아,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벤츠 S클래스 한 번도 안 앉아봤던, 어, 고객님들 계시면 한번 아, 여기 한번 앉아보세요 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정말 세계 최고의, 어, 제가 뭐 롤스로이스나 이런 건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뭐 칠억짜리 팔억짜리는 모르겠는데, 제가 여태까지 타봤던, 저도 이제 중고차 경력이 십칠 년인데 가장 좋은 착좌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고급 가죽이 느껴지고요. 이 포지션 자체가 두께도 그렇고 넓이도 그렇고 그냥 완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뒷자리를 위한 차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헤드룸, legroom 공간 당연히 S클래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롭죠. 어, 이쪽에도 보시면 자, 이 열 후석 모니터가 양쪽에 되어 있기 때문에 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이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이 열에 앉으신 분들도 뭐 휴대폰이나 연결해서 휴대폰 화면을 보거나 뭐 유에스비나 이런 데다가 영화 다운받아서 영화를 보거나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즐길 수 있게끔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센터에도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자, 이 열 독립 공조 시스템, 뭐 부족하지 않게 모든 부분이 아주 넉넉합니다. 자, 이쪽에는 이렇게 또 십일 볼트 파워 아울렛, 시가잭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마감재 하나하나가 너무 좋아요. 자, 내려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 자, 열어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 뭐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모니터와 뭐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어, 이렇게 리모컨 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벤츠 S클래스 long body, 뭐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long body, 뭐 제네시스 지구십에도 이렇게 이 열 컴포트 패키지를 또 옵션을 하면 가장 좋은 게, 어, 이 자리죠. 잠깐 보여드릴게요. 또 수면 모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열에서 우리 고객님들 뭐 기사분하고 어디 뭐 먼데 가실 때도 그렇지만, 자, 대리 불러, 불러서 집에 가실 때, 자, 보시면은 이 모니터가 이 등받이 각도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 게 움직-, 보이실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굉장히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굉장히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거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발걸이까지 내려왔어요. 어, 장거리 어디 가실 때나 대리분 좀 이제 대리 불러서 집에 가실 때 아주, 저는 이제 신발 신었으니까 발 안 올릴게요. 아주 넉넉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기능 다 되어져 있고요. 또 이 시트도 이제 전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누워서 가면은 어, 좋습니다. 진짜 웬만한 호텔 부럽지 않은 이런 편안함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이 차량, 이 많은 기능들, 이 성능들, 일억 육천삼백만 원짜리 기능과 성능들이거든요. 빨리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 사백 long body 포매틱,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어마어마하죠. 영상으로는 이 감동이 전해질까 모르겠는데 이 현장에서 하나하나 조작을 다 해보시면 와, 차가 이렇다고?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 가격에 이런 차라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일억 육천삼백만 원, S클래스답게 굉장히 고가고 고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야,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좋은 차를 왓차 고객님께 이천칠백칠십만 원, 이천칠백칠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삼천만 원 정도에서 누려볼 S클래스의 기능과 성능, 감성, 기회가 좋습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